있습니다. 우리 전종근, 황보주원 두 분 사이에서 난 우리 지성이 하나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에게 묻습니다. 두 분은 지성이가 하나님께서 두 분에게 맡겨줄 테니까 열심히 키워라 하고 맡겨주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알고 지성이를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양육하시겠습니까? 아, 지성이를 하나님의 자녀로 양... 딸이에요? 아들이에요? 아들이죠? 네. 네, 실수 안 하실 거예요. 네, 아, 지성이를 하나님의 아들로 아, 키우기 위해서는 먼저 두 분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부부, 하나님의 뜻에 맞는 부모가 되어야 된다는 거 알고 그런 부부, 그런 부모가 되도록 노력하시겠습니까? 네, 지성이가 어렸을 때부터 아, 교회 생활 잘 할 수 있도록 밀어주고 끌어주고 후원해 주시겠습니까? 자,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성이를 지난 십 개월 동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안전하게 잘 보호해 주시다가 또 이렇게 전 교인들에게 또 부모에게 기쁨이 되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지성이를 다시 주님의 품에 주님의 아들이다라고 인정하면서 올려드립니다. 이제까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앞으로 인생 가운데서도 지성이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성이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먼저 아는 지식을 갖게 하시고 어, 부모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리고 또 섬기고 봉사하고 희생할 줄 아는 귀한 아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에 또 어, 우리들 세상에 없어서는 안 될 귀한 아이가 될 수 있도록 좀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유, 동그랗게 뜨고 쳐다보네. 자, 단봉.